자, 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뭐 제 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제가 건축을 지은 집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인천 계양구 계양역 인근에 있는 집이고요. 먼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자, 자료화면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름의 화면이고요. 두 번째는 겨울의 화면입니다. 네, 이렇게 여름, 겨울 굉장히 이쁜 이런 공원을 끼고 있는 숲세권이기도 한 이렇게 이쁜 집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전용만 구십구가 되는 정말 대형 평수입니다. 내부 서른여섯 평을 쓰고 있는 정말 큰 집인데 지금 주방까지 거리가 팔 미터나 될 정도로 굉장히 크고 지금 양쪽 폭간도 오 미터가 됩니다. 그 정도로 큰 집인데 제가 분양가를 대폭 인하를 했어요. 유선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은 조금 안타깝지만 전화 주신다면 실입주금이랑 그리고 분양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누구보다 이 집은 제가 싸게 드릴 수 있습니다. 좀 한적하고 조용한 동네인데 계양역 이용하시면 서울까지 출퇴근도 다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시고 버스도 앞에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굳이 안 걸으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위치적으로 서울 진입도 좋기 때문에 인천에서는 또 추후에 발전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린벨트들이 지금 풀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전용 구십구, 계양구에서 가장 큰 신축 빌라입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테라조 타일로 이쁘장하게 아랫면이랑 옆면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키 큰 장 세 개인데 조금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 좀 블랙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차분한 느낌으로 시작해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일단 굉장히 와이드해요. 아, 일단 와이드하다는 말 말씀드리기 전에 여기 뒤쪽 보시면 지금 설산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삼 층인데 막힘 전혀 없고요. 주변에 다 여기 여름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울창해 가지고 정말 정말 이쁘게 보실 수 있고, 겨울에 이렇게, 이렇게 눈 덮인 그런 산도 굉장히 이쁘게 잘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창밖 view가 빌라임에도 불과한데 앞으로도 전혀 막힐 걱정이 없고 view가 굉장히 이쁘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지금 일단 거실 사이즈 제가 넓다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양쪽 벽 간의 거리가 오 미터나 됩니다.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티비를 무조건 두셔야 될 정도로 굉장히 크고, 지금 여기 보시면 티비 자리가 지금 양쪽으로 펼쳐져 있는데 여기서부터 저쪽 길이감도 굉장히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비 두시고 깔끔하게 쓰시는 분들은 티비만 두셔도 되고, 장 같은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티비장으로 크게 만드셔도 손색이 없습니다.
위쪽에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 비슷하게 도입을 해놔서 층고가 좀 더 높고 개방감이 좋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벽면도 쭉 지금 주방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길이감이 좋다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소파도 지금 사 인용 이상으로 들어가 있는데 소파를 한 개 더 둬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고 기역자로 꺾으신다면 상당히 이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엔 거실 만나봤고요. 반대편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갖추고 있는데 주방 창까지 여기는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상부장을 저희가 없앴습니다. 원하신다면 달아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저게 없어도 지금 수납 공간이 넉넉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다른 면적들이 워낙 커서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식기세척기 정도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두 대로 준비되어 있는데 비스포크 삼 단이나 양문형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그것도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 보신 분이라면 저에게 꼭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미처 말씀 못 드렸는데 여기 지금 제가 주방등을 굉장히 좀 고가로 달아놨어요. 지금 이런 것들 이용해 가지고 T자로 만약에 식탁 더 두셔도 되니까 그 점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 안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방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퀸사이즈 침대 들어가져 있고 위쪽에 에어컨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식구수가 많다면 붙박이장도 들어갈 수 있고, 식구수가 적다면은 정말 넓은 방이 있으니까 거기 드레스룸 쓰시면은 온갖 옷들, 이불까지 다 들어갈 거예요. 자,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크지는 않아요. 깔끔하게 그냥, 어, 인테리어 되어, 되어 있고 화이트 톤으로 준비를 해놔가지고 조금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작은 방 한번 만나볼게요. 네, 여기 지금 열 자 정도 나오는 방인데 가장 작은 방입니다. 신축 빌라 중에서 가장 작은 방이 열 자가 나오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여기는 그만큼 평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작은 방까지 이렇게 어린이 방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잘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장 작은 방에도 위쪽에 에어컨이 되어 있다는 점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엔 메인 욕실 한번 만나볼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직사각형으로 살짝 꺾여져 있는데 오히려 이 공간 때문에 샤워하시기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파티션도 잘 설치가 해놔서 물튀김도 좀 적을 것 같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울 수납장이나 젠다이도 길쭉하고요. 어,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가장 큰 방이죠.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카메라까지 열세 자 정도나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방이에요. 안방보다 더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붙박이장까지 이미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이불 같은 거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위쪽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죠. 모든 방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만약에 서재 용도로 쓰시면 남을 것 같고, 자녀가 두 분이시면 각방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옷방으로 쓰신다면 굉장히 많은 옷들을 수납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 요 뒤쪽으로 이제 워시타워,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 저 끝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앞쪽 반만 쓰셔도 요 나머지 공간에 팬트리 두셔도 될 정도로 여유 공간이 넉넉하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 워시타워 같은 경우에도 혜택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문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고 다시 한번 거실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한적하고 조용한 주거환경, 그리고 또 숲세권 이런 것들, 정원생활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위치이고요. 인천에서 이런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또 계양역을 이용하신다고 하시면 공항철도 타고 서울역까지도 삼십 분이면 가기 때문에 또 갈아타시는 구 호선 한정거장 김포공항까지도 가죠. 그렇기 때문에 인천에서는 가장 교통의 요지 역할을 하고 있는 계양역입니다. 그 정도로 출퇴근도 용이하고 어느 지역으로나 뻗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요. 지금 처음 분양가 저희가 책정했던 것보다 정말 많이 낮춰졌기 때문에 실입주금도 적고 분양가도 유선상으로밖에 말씀 못 드리지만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정말 많은 혜택을 정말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이 오늘 촬영을 나왔고, 어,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집밖에 남지 않았고 이 동도 지금 차근차근 분양이 되고 있으니까 꼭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